지금 전장연이나 진보당, 그리고 진보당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사회대개혁위원회라는 게 있나 봐요. 이게 국무총리 직속 기관인 것 같은데 여기 위원장, 그러니까 기관장인 박석운 한국진보연대 대표가 지금 마두로 체포에 대해서 미국을 규탄하는.
네, 예. 예. 네.
<laughs>
그랬죠. 예. 기자회견장에 서기도 하고 규탄하는 내용도 <laughs> 알려졌죠.
근데 이 사람들이 본인이 베네수엘라 국민들에게 한번 가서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
예. 예.
그 사람들 실제로 베네수엘라 그 독재 정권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의 고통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안다면 본인들이 인권을 부르짖는 단체가 아닙니까?
음.
전장연 같은 경우는. 근데 대다수의 국민들의 법감정을 무시하고 오히려 그 인권이란 굉장히 소중한 천부 인권이라고 하는 굉장한 소중한 개념을 본인들의 정치적 도구로 전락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. 저는 저런 사진을 좀 남겨서 CIA에 신고를 좀 누가 <laughs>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. 예.
<laughs> 이제 곧 뭐 전쟁부 차관 오시잖아요. 이달 말에.
네. 예, 콜비 차관이요.
<laughs> 그래서 저거를 좀 X나 이런 거 하시는 분 계십니까?
예. 예.
그러면은 좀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네.
예.